안녕하세요. 더봄 구강악안면외과 치과의원의 박윤하입니다. 오늘은 매복 사랑니가 생겼을 땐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복 사랑니는 치아가 뼛속에 매복되어 잇몸 밖으로 나오지 못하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매복 사랑니는 맹출 공간이 부족하거나 맹출 시 옆으로 기울어지면서 인접 치아에 걸려서 제대로 나오지 못하는 경우 발생합니다. 아래 턱뼈의 크기가 평균보다 작은 경우에 매복 사랑니가 흔하게 발생하게 됩니다. 매복 사랑니가 뼈에 완전히 매복되는 경우는 증상이 거의 없는데요. 하지만 매복 사랑니로 인해 잇몸이 염증이 생기는 경우 붓고 통증이 나타나며 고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매복 사랑니는 사랑니가 매복된 것이기 때문에 눈으로 확인하기 어렵습니다. 따라서 매복 사랑니가 생겼다면 치과에 내원해 진료 및 검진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은데요. 주로 치과에서는 치아 전체가 나오는 파노라마라는 엑스레이를 촬영하여 잇몸 뼛속에 묻혀있는 매복사랑니의 위치를 확인하고, 아래 턱뼈 신경과 근접한 경우에는 치과 CT 촬영을 시행하여 정확한 위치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바르게 난 사랑니의 경우 음식물이 잘 끼지 않으며 교합이 잘 되는 상태로 치아 관리를 잘한다면 발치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매복사랑니는 옆에 있는 치아를 밀면서 자라나기 때문에 인접 어금니의 뿌리를 손상시킬 수 있고 잇몸과 사랑니 사이 틈에 음식물이 껴 위생관리가 잘 되지 않아 염증이 발생할 수 있어 수술을 통해 치아를 발치하여 치료해야 합니다. 이때 매복사랑니가 뼛속 깊은 곳에 있을 경우 치료 중에 중요한 신경이 다칠 수 있고 발치 난이도가 높아지게 되므로 구강악안면외과 전문의에게 시술받는 것이 좋습니다. 매복사랑니를 발치하는 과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앞서 말씀드렸듯이 파노라마 엑스레이와 CT 촬영을 하고 개인별로 맞춤형 발치 계획을 수립합니다. 두 번째로 매복 사랑니를 발치하기 전에는 환자분께 현재 사랑니 상태에 대해 충분히 설명해드리고 사랑니 발치 수술 동의서를 받습니다. 세 번째로 국소 마취를 진행해 마취가 충분히 퍼질 때까지 기다립니다. 마취가 퍼지고 나면 매복 사랑니 발치를 진행합니다. 매복 사랑니를 노출하기 위해 잇몸을 절개하여 공간을 확보합니다. 치아가 잘 나올 수 있도록 잇몸뼈 일부도 제거합니다. 네 번째, 치아를 쪼개어 분리된 치아를 발치하고 절개된 부위를 봉합합니다. 매복사랑니 발치의 소요시간은 평균 5에서 10분 내외이지만 경우에 따라서는 훨씬 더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경우도 있으니 주치의 선생님과 충분히 대화하시기 바랍니다.
마취는 2시간에서 4시간 사이에 풀리지만 더 늦게 풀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매복 사랑니 발치 후 안내받은 주의사항들을 잘 지켜주셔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발치 후 하루에서 이틀 뒤 소독을 하고 7일에서 10일 사이에 봉합사를 제거합니다. 이번에는 매복 사랑니를 발치한 후 치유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발치 후 당일에는 발치 난이도 및 구강 상태에 따라 통증 및 붓기가 다양하게 나타나며 주의사항을 잘 지킴으로써 불편감을 줄이게 됩니다. 발치 후 2에서 3일간은 치유에 필요한 염증 반응이 시작되며 이에 따라 통증이 심해지기도 합니다. 따라서 통증을 예방하기 위해 처방받은 약을 반드시 복용해야 합니다. 그리고 형성되었던 혈병은 새로운 연조직으로 대체되고 발치가 된 치아를 감싸고 있던 잇몸뼈는 소실되기 시작합니다. 발치 일주일 후에는 염증 상태가 호전되어 보통 실밥을 제거하는 기간이며 발치한 부위가 잘 회복되고 있는지 확인하게 됩니다. 발치 후 1개월이 지나면 어느 정도 잇몸살이 차오르고 미성숙한 뼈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발치 후 2개월 후에는 잇몸은 대부분 차올랐으나 뼈는 완전히 차오르지 않은 상태가 됩니다. 발치 3에서 4개월 후에는 환자의 상태에 따라 뼈가 다양하게 회복되어 있으며 발치 전에 비해 높이는 낮아지고 폭은 좁아져 있습니다. 하지만 이때까지도 대부분의 뼈는 완전히 회복되지 않은 상태이며 안정화될 때까지는 수개월의 시간이 더 필요합니다. 발치 후 치유 기간은 환자의 전신 건강 상태, 감염 유무, 발치 부위에 따라 매우 다양합니다. 따라서 발치 후에 본인의 상태에 맞춰 제공된 처방한 약을 모두 복용하고 주의사항을 정확하게 준수하는 것이 치유가 가장 잘 되게 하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매복사랑니가 생겼을 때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아보았습니다. 매복사랑니가 생겼지만 발치가 두려워 그대로 방치하는 경우 시간이 지나면 앞쪽 어금니에 문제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늦게 치과에 내원하게 되면 매복사랑니만 발치하는 것이 아닌 앞치아까지 함께 치료하게 되는 경우도 생기게 됩니다. 어금니 부분에 문제가 생기면 신경치료나 발치 후 임플란트를 진행하는 등 치료 범위가 넓어질 수 있으므로 사랑니가 생긴 것 같다면 안 아프니까 그냥 둬야지 하고 방치하기보다는 치과에 내원해 검진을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까지 더봄 구강악안면외과 치과의원의 박윤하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